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네요. 내일 비 소식이 있어서 저녁에는 비 가림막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 집 적심과 꼬집기 한 아이들인데요. 청법사가 아주 큰 청법사가 있었는데 제가 적심 시기를 잘못 선택했는지 다 죽고 몇 아이 있는 거 제가 여기 밭에다가 이렇게 꽂아 놨었거든요. 신기하게도 몸통만 꽂아 놨는데도 이렇게 옆에서 자구가 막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뿌리도 없던데 너무 신기해서 제가 이렇게 찍어 봅니다. 몇 개나 꽂았더니 다는 안 나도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여기도 옆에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 이 아이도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 너무 기특하고 신기합니다. 적심 시기를 잘 선택해야 된다는 걸 처음에 모르고 봄에 했더니 아이들이 시름시름 앓고 다 죽어가는 걸 잘라서 밭에 심어놨더니 요 아이는 요렇게 밑에 아기들 따글따글 달고 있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고 예쁘죠? 착한 아이네요. 그래서 이젠 큰 걸 사지 않고 여름에 1,000원짜리를 사다가 흑법사 가을에 여기 꼬집기를 했더니 이렇게 풍성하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저 같은 초보들은 크고 좋은 거 비싸고 이런 거보다 이렇게 1,000원짜리 사다가 적심도 해보고 꼬집기도 해보고 이렇게 다글다글 올라오는 거 보면 너무 예쁘고 더 정이 가는 것 같아요. 마리도 금도 이렇게 가을에 적심을 했더니 옆에 많은 자구를 딱을 달고 있네요. 이쁘죠? 초보자들은 적심도 해보고 싶고 꼬집기도 해보고 싶고 여러가지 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저렴한 애들 데리고 와서 꼬집기도 해보고 적심도 해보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달마법사. 이 아이는 친구가 적심한 아이들 저에게 줬는데 아까 그 밭에다가 심어놨더니 뿌리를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요 화분에 옮겨 주었고, 이 아이도 친구가 적심하고 난 아이 준 거 제가 여기 옮겨 심은 거거든요. 뿌리를 잘 내리겠죠. 공부를 많이 안 해서 이 아이도 여름에 제가 꼬집기를 하는 바람에 다 죽어가는 아이 밭에서 겨우겨우 살려냈답니다. 가을이 되니 슬슬 깨어나서 지금은 이쁘게 자라주고 있는 중이에요. 저는 청법사가 이렇게 자라는 게 너무 신기해 가지고 자랑도 하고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어 봅니다. 너무 신기해요 이게. 이 아이는 그래도 뿌리를 내려서 요 밑으로 이렇게 자구를 막 올리고 있지만 정말 이 밭에 있는 이 아이는 뿌리도 없는데 이렇게 자구를 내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 이쁩니다. 오늘은 저희 집 적심과 꼬집기 한 아이들 제가 실패도 해보고 또 성공도 하니 기분이 좋아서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